<laughs> 오늘의 십 분 말씀.
민수기 십오 장 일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십일 장서부터 십사 장까지는 매우 암울한 이야기를 살펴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세운 모세의 리더십을 인정하지 않았고 올라가 취하라는 땅에는 취하지 않고 불순종으로 반응했으며 반대로 올라가지 말라 명령했을 때는 올라감으로 결국 전쟁에 패배하며 십사 장의 마무리는 그들과 함께하지 않는 하나님의 이야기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십오 장은 갑자기 제사법 이야기가 나옵니다. 제사법은 레위기에서 나오는 것이 더 잘 어울립니다. 그런데 왜 갑자기 하나님께서는 제사법의 말씀을 주실까요? 그것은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여전히 인간들의 불순종 속에서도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절과 십팔 절에 보시면 내가 너에게 주어 살게 할 땅이라는 표현이, 땅이라는 단어가 두 번 등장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제사법을 통해 그들에게 다시 한번 그들이 들어갈 땅을 전제로 그분의 신실한 약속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이 제사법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 가지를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브라함과의 약속인 언약의 땅이 아직 유효함을 드러내십니다. 두 번째, 제사법은 순종을 요구합니다. 결국 순종의 중요함을 다시 한번 강조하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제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과 지도력을 다시 한번 회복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매 주일 제사가 아닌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들이 매주마다 드려지는 공동체 예배, 주일 예배의 정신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약속의 땅에서 드려지는 희생 제사에 대한 규정을 말씀해 주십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거하는 타국인들 또한 그 제사를 반드시 함께 드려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그 땅에 양식으로 드려지는 거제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일 절서부터 십이 절까지 약속의 땅에서 드려지는 희생제사에 대한 규정을 말씀해 주십니다.
일 절에 민수기에서 반복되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그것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입니다. 민수기 십오 장에서는 이런 표현이 일 절, 십칠 절, 삼십칠 절 이렇게 세 번 반복하며 새로운 주제를 말씀하십니다. 민수기의 제사법과 레위기의 제사법의 다른 점은 이 절과 십팔 절에 약속의 땅이 두 번이나 강조된다라는 것입니다. 십일 장서부터 십사 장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으로 소망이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절과 십팔 절에 땅이라는 단어는 소망의 빛을 비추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이 아직도 그들에게 유효함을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심을 드러내십니다. 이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삼 절에 동물을 태워 올려드리는 제사법을 나열하십니다. 우선 본문에 등장한 제사의 명칭들은 화제, 번제, 서원을 갚는 제사, 낙헌제, 절기에 드려지는 제사입니다. 이 모든 제사는 소나 양을 태워 올려드리는 제사를 말합니다. 간단하게 명칭을 정리하자면 화제는 큰 의미로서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불로 태워드리는 제사를 말하는 것이고, 번제는 대표적인 다섯 가지 제사 중에 하나이고, 서원을 갚는 제사, 그리고 감사함으로 올려드리는 낙헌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민수기는 사 절에 이런 가축을 태워드리는 제사를 드릴 때 반드시 추가적으로 드려져야 할 제사물이 있는데 그것은 밀가루, 기름을 드리는 전제가 함께 드려져야 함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육 절서부터 십이 절까지는 가축의 크기가 커질수록 당연히 전제, 밀가루나 기름의 양도 늘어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약속의 땅에서 드려지는 희생 제사에 대한 규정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십삼 절서부터 십오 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거하는 타국인들 또한 제사를 함께 반드시 드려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함께 나온 외국인 노동자들도 있었습니다. 노예였습니다. 그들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함께 섬기고 그 광야의 여정을 함께 하기로 동참한 자들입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의 상징적 제사인 유월절에 참여한 자들이 됩니다.
그리고 타국인들 또한 십일 장에서 보시게 되면 음식을 갖고 불평불만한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들 또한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불평불만했던 자들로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동체는 혈통의 공동체가 아닙니다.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공동체는 한 마음, 한 뜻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하는 타국인들 또한 제사에 함께 동참해야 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은 십칠 절서부터 이십일 절까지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될 때에 그곳에 그 곡식으로, 그 땅의 곡식으로 드려져야 할 첫 거제 제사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거제라는 것은 손으로 올려드리는 방식의 제사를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자원하여 드리는 감사 제사의 일종이 됩니다. 십칠 절에 다시 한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두 번째 소망의 말씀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땅에 대한 말씀입니다. 십팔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이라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될 때에 그 땅의 곡식으로, 처음 익은 곡식으로 떡을 만들어 거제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그 처음 익은 곡식을 대대로 여호와께 거제로 드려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첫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것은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과의 언약을 재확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여호와 되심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첫 양식을 드림으로 앞으로 신실하게 공급하실 일용할 양식을 신뢰하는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과 연결이 됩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구하도록 가르치셨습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은 우리의 첫 부활의 열매로서 먼저 스스로가 거제가 되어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셨습니다. 부활의 첫 증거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는 거제가 아닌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를 가르쳐 주심으로 매일 드려지는 우리의 삶이 감사로 드려지는 거제의 삶이 되어야 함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의 세 번째 부분은 약속의 땅에서 그곳의 곡식으로 드려져야 할 첫 거제 제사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민수기 십오 장은 불평 불만으로 가득 찬 민수기의 한 줄기의 빛의 소망의 장이 됩니다. 매번 하나님을 버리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신실하신 하나님의 언약을 제사법을 통해 다시 한번 드러내십니다. 오늘 본문의 제사법은 그들이 앞으로 들어갈 언약의 땅에서 드려질 제사법인 것입니다. 이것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도 소망이 됩니다. 우리의 제사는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온전한 성전이 되어 주시고 제사를 인도할 온전한 제사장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죄를 단번에 해결해 주시는 온전한 희생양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셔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고 그와 함께 동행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보증이 되어 주셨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화제로 제사를 드릴 때 동물을 태우게 되는데 반드시 거제, 즉 곡물과 기름을 함께 드리도록 요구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들의 헌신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제사의 목적을 점검하고 가겠습니다. 제사는 우리들이 구원받기 위해 드려지는 조건의 행위가 아닙니다. 이미 구원받은 것을 감사하여 그리고 죄송함으로 드려지는 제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제사에 하나님은 곡식과 기름으로 드리는 전제를 함께 반드시 드리도록 하게 하십니다. 이것은 우리들의 역할을 상징합니다. 예수님께서 메인 희생양을 담당하셨다라면 저와 여러분들은 희생과 헌신으로 전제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하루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감당해야 할 전제를 희생으로, 섬김으로, 사랑으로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희생으로 드려진 하루를 살아가게 됩니다. 저희들의 전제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지길 원합니다. 아멘.